싶습니다.
네, 첫 번째 질문에 대답을 하자면 그냥 뭐 연기자, 뭐 공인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화가 나고 안타까운 현실이 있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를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촛불 하나 더 보태는 게 작은 일일 수도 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사실은 이게 생각은 하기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행동으로 옮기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어쨌든 내가 공인이라는 점을 좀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이 좀 더 생각만 하던 걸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좀 그런 계기를 제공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어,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시작을 한 거죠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그냥 일반 사람이라면 뭐 내 주위 몇 명 정도밖에 그 얘기를 전달할 수가 없겠지만 어쨌든 어, 이런 언론이나 미디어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어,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도 있지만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걸 좀 이용해서 어, 많은 분들을 좀 이렇게 생각만 하시는 분들을 좀 행동으로 같이 이끌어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래서 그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제가 더 행동을 더 옮기느라고 더 열심히 나가는 그런 좀 동기가 됐었던 것 같고요. 네, 뭐 이 정도면 대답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역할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그냥 제가 잘 해낼 수 있을 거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어, 드라마의 이야기 자체도 음, 굉장히 예전 같았으면 공중파에서 과연 이런 드라마를 할 수 있었을까라고 어, 생각이 들 만큼 음, 과감한 내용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어, 많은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다는 부분이 좀 큰 매력이었던 것 같고요. 네, 그랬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김지훈 씨의 원래 성품과도 잘 맞는 그런 배역이 아닐까 싶습니다.